네, 안녕하세요. 소피입니다. 자, 여러분들. 자, 오늘 목요일인데 어, 다들 이제 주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힘내시고요. 아마 또 곧 중간고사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다들 공부도 하면서 어제 유튜브 영상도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또 바로 빌드배틀 시작해 보도록 하죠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슝. 자, 그럼 시월 십구일자 빌드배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뭐가 나올지. 자, Butterfly, Pot of Gold, 핑퐁, 캔디, 뭐, 어, 탁구 갈까요? 탁구? 탁구도 괜찮을 것 같은데, 탁구가, 오, 탁구가 나왔네요. 오케이, 그럼 탁구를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탁구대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음, 일단은 이거 크기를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 이거 좀 크게 만들면은 아마 못 만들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잠깐만, 이 정도까지만 잡아줄까요? 오케이, 이 정도까지만 잡아주도록 합시다. 너무 또 크면은 못 만들 것 같으니까 오케이, 이렇게만 해주고 이제 이렇게 다리를 쌓아주도록 하죠. 오케이, 이 정도까지 쌓아주도록 합시다. 자, 탁구를 제가 아직까지는 <laughs> 살면서 한 번밖에 못 쳐봤어요, 탁구를. 막 접, 접해볼 기회가 많았는데도 제가 탁구를 배워보지 못해가지고 그랬는데, 탁구 여러분들 재밌, 재밌더라고요. 해보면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볼 기회가 생긴다면 한 번씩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탁구대를 일단은 빠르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저는 이제 탁구보다는 이제 약간 배드민턴. 배드민턴이 확실히 재밌긴 재밌어요. 바람만 안 분, 바람만 안 분다면 재밌긴 재밌는데, 아, 진짜 배드민턴 바람 불 때 하면은 진짜 안 걸리거든요, 여러분들. 이게 뭐 배드민턴 공이 날아가는 건지 안 날아가는 건지 모르겠고, 절대 바람 부는 날, 예, 배드민턴은 안 하시는 걸 <laughs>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.
자, 일단은 대충 이렇게 탁구대를 만들어 줬고요. 일단 이제 마저 다 채워주도록 합시다. 이 가운데를 좀 색다르게 색감을 주게 초록색으로 채워줄까요? 이거는 연두색이니까 주위는 연두색으로 채워주고, 그 다음 안에는 초록색으로 채워주도록 합시다. 오케이. 그러면 완벽! 완벽해. 근데 아마 이거 또 채우는데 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? 채우는데 좀 시간이 또 엄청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빠르게 해줍시다. 난 항상 이게 문제야. <laughs> 항상 크게 만들고 후회. 좀 그 전에 좀 깨우쳤으면 좋겠는데 이놈의 병은 고쳐지지가 않아요. 제가 원래 실제로 건축할 때도 되게 크게 만들거든요. 그래서 좀 문제이긴 한데, 어, 그래도 나름 좀 빨리 채우고 있긴 한 것 같긴 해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좀 탁구채는 좀 아기자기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또 이거 탁구채를 또 크게 만들 시간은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까지 해주고, 이제, 어, 돌블럭, 돌 반블럭으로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네 칸까지 해주기는 좀 그러니까, 어, 그 다음 거미줄, 거미줄로 해줄까요? 거미줄? 거미줄로 두 칸으로 해주고 한 칸만 더 쌓아주도록 합시다. 지지대를. 자, 여기로 이렇게 쌓아주고, 이제 탁구채 하면은 보통 이제 빨간색, 파란색이 좀 대표적이잖아요. 그래서 빨간색, 파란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, 이렇게 해준다. 오, 느낌은 되게 아기자기하고 이쁜 것 같긴 해요. 느낌은. 이렇게도 해주고, 해준 다음에 이제 탁구 공을 만들어줘야 되는데, 이거 공을 그냥 이거 머리로 할까요? 머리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? 아, 머리는 <laughs> 너무 작다. 머리는 너무 작은데? 네, 이걸로 표현해 주도록 합시다. 오케이, 나쁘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저는 일단 탁구대, 탁구 완성, 탁구대 완성, 탁구채랑. 자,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? 어, 이것도 되게 표현을 적절히 해준 것 같아요. 오케이, good. 나름 적절히 해줬는데, 음, 어, 이거는 보트를 하려다가 좀 시간이 없어서 못한 것 같고, 오케이 드리고요. <coughs> 오, 탁구를 치고 있... 오, 이거 좋은데요? 이거 좋아요. 오, 이거 뭐야? 웬 불이 있지? 자, 이거는 이게 뭐, 뭐가 뭔지는 모르겠으므로 오케이. 아, 이거는 표현은 약간 잘하긴 했는데 <laughs> 약간 퀄리티가 좀 떨어지지 않나. 오케이를 드리고요. 아직까지는 제가 약간 탁구대가 어, 퀄리티가 나은 것 같은데, 자, 이것도 오케이 드리고요. 오! 어, 좋다. 좋네요. 이거는 에픽 드릴게요. 오, 좋네. 탁구대 표현도 되게 이쁘고, 오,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는 오케이 드리고요. 자, 어, 예, 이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겠죠. <laughs> 말할 필요도 없, 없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오케이. 아, 자, 잘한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되게 잘했는데? 탁구 대표는 좀 아쉽긴 한데, 어, 제게 나왔습니다. 난 탁구대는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그렇게 썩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번 판 일 등이 약간 어려울 수도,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. 아, 이런 걸로 표현을, 어, 뭐야. 오! 아, 삼 점 차. 아, 아, 오 점 차구나, 오 점 차. 아, 까비. 아, 그래도 뭐, 아찌지. 삼, 삼 등이면 뭐 만족. 자, 첫 번째 판은 아쉽게 삼 등을 했지만 두 번째 판에는 한번 일 등을 노려보도록 하죠. 자, 두 번째 판에는 어떤 주제가 나올까요? 토네이도, 그 다음 엔더 드래곤, hat, 모자, 윈터, 겨울, medieval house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어, 모자 갈까요? 모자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또 제 캐릭터 마스코트가 모자이지 않겠습니까? 오케이! 모자가 나왔네요. 그럼 모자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모자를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모자는 제가 또 이, 이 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, 어, 한번 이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또 이 모자를 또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, 어, 시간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만들어 보는 걸로. 일단은, 예, 보시면 알 것 같아요.
또 제가 한때 이 게임을 엄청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이 게임을, 아니, 이 모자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에, 자, 음. 아, 이미 썸네일로 알았으려나? <laughs> 어, 바로바로 티모 모자인데요. 티모 모자가 또 그렇게 귀엽잖아요. 그래서 한번 티모 모자를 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항상 왜 원을 만들 때 이렇게 실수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네, 여기 위, 위쪽도 쌓아주고, 아, 일단 한 칸을 더 겹겹이 쌓아주죠. 근데 진짜 하루에 롤을 제일 빠졌을 때가 몇 시간 동안 했냐면, 그때가 아마 제일 잉여했을 때니까 하루에 막 열네 시간씩 막 했었을 거예요. 롤이 무슨 게임이냐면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인데, 아마 요즘 어리신 분들도 다 알지, 아는, 알만한 게임 아닐까요? 그 게임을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이렇게 마저 만들어 주고요. 그다음 여기 위를 이제 쭉 쌓아줍니다. 두 칸씩 약간 원으로 원 모양을 유지해주면서 쌓아주고요. 그 티모 모자도 또 실제로 팔기도 하잖아요. 되게 귀엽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뭐 사고 싶으시면 인터넷에 많이들 있으니까 한 번씩 뭐 심심할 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인터넷 쇼핑할 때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주고, 티모 모자 약간 뭐랄까, 진짜 막 뭐, 뭐라 해야 되지? 아, 여튼 설명하기가 좀 그런데, 자, 일단 이제 살을 좀 붙여줄게요. 살을 좀 붙여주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귀를 좀, 귀가 요거 했다? 빨간색 했다. 약간 뭐라, 진짜 약간 고양이, 고양이 귀처럼 생겼더라고요. 자, 요런 식으로다가 고양이 귀를 고양이 귀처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고글, 고글을 만들어 줘야겠죠. 고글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아, 여기를 한 칸만 더 이렇게 내려주죠. 한 칸 더 내려주고, 해준 다음에 파란색으로 빨리 채워주도록 합시다. 오케이. 저는 일단 티모 모자 완성. 되게, 어, 잘 만드는데, 아, 뭔가 좀 약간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단 요거는 오케이 드리고요. 어, 나름 잘 나온 것 같은데? 어, 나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오케이. 오, 에픽, 에픽 블럭도 본 것 같은데, 에픽 블럭 한 두 개 정도 본 것 같아요. 자, 요 모자는 뭘 표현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, 자, 요거는 오케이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약간 고글 표현이 좀 아쉬운 것 같은데, 아, 뭐, 어, 시간이 좀 아, 아깝긴 한데, 자, 요거는 오케이. 어, 다들 왜 이러지? 어, 좀 모자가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아니라서 되게 멋있는 작품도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그렇게 멋있는 작품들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요것도 오케이 드리고요. 다들 뭘 표현한 건지 모르겠네. 왜 다들 모자를 이렇게밖에 생각 못하죠? 다 검정색이다 흰색? 좀 아쉬운데, 자, 요거 오케이 드리고요. 어, 아, 이것도 약간 사람에 더 치중이 된 그런 것 같은데, 자, 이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거는 나름 센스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오케이 good 드릴게요. 나름 괜찮네요. 오케이 good. 음. 자, 요거는 오케이를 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음. 어, 요거는 모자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죠? 자, 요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이것도 약간 모자라고 보기에는. 자, 이것도 오케이를 드리고요. 왜 이렇게 다들 점수가 후해? 점수가 너무 후한데? 자, 요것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점수가 다 너무 후해. 아. 자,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. 자, 오늘도 되게 건축물로 나쁘지 않았는데 아직 오늘 또 이상하게 또 일 등을 못한 것 같아요. 좀 이상하게 건축물이 잘 나올 때만은 일 등을 잘 못하는 약간 징크스가 생긴 걸까요? 여튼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다음에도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뿅!